반갑습니다. 킴스맨입니다. 앞전에 만들었던 작품 스카, 와, 배그의 인기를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스카 영상의 댓글을 추천을 받아 에따, 엠포, 그로자, 콩비지 이 네 가지 중 제비뽑기로 오늘 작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개인적으로 콩비지가 인기가 없던데. 그럼 이제 뽑아보겠습니다. 와, 뭐 이거 콩비지고! 이번 작품은 콩비지로 결정하겠습니다. 아, 큰일났네. 여러분들 이제 사상 작업까지 끝났습니다. 이번에도 모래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, 와, 생각보다 표면이 좀 깔끔한데요. 이제 총 몸체와 이 뒷부분을 결합 한번 해보겠습니다.
배그 사녹맵에 출시된 콩비지 완성했습니다. 모양이 진짜 특이하게 생겼습니다. 이 콩비지가 구십칠 년도 중국에서 만들어졌던데 총 전장이 칠백사십오. 크기 확인해 보겠습니다. 칠백사십이. 와, 삼 밀리미터 부족하네. 와, 어째 이러지? 일 대일 비율 실패. 하지만 여러분들, 이천십팔 년도 한국산 콩비지 파괴력 테스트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. 파괴력 테스트 들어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스카에 이어서 콩비지도 만들어봤는데, 야, 확실히 스카보다는 가볍네요. 다음 작품도 댓글로 추천을 해주시면 복불복 코너로 선정된 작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죽이네.